148,140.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비디아이입니다. 비디아이의 테마는 제약 슬래시 바이오 미세먼지 태양광 해저 케이블 풍력이 가 있습니다. 비디아이, 은 동사는 화력발전과 관련된 보조기기, 바프, 설비를 제조 및 판매하는 사업의 주된 영업 부문으로 하고 있음. 주요 매출처는 화력발전소의 건설 및 성능 업그레이드, 개보수 사업을 하는 한국전력 자회사와 민간 EPC 사업자임. 대표적으로 한화건설 머레픽 슬래시 옌볜, 사우디, 발전소, 대우건설 JORF 레스퍼, 모로코, 발전소, 두산중공업 몽다움 슬래시 빈텐 발전소 등 해외 프로젝트 실적을 보유함. 기업 개요 대시 1992년 6월에 설립된 발전 플랜트 보조 설비의 전문 EPC, 설계, 조달, 시공, 업체로 2017년 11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대시 사업 분야는 화력발전 기자재의 설계, 시공이며 그 중에서 회처리 설비, 회정제 설비 등의 환경 분야에 집중하고 석탄 이송 설비, 석회석 이송 설비 등의 설계 슬래시 시공 분야도 수행함. 대시 연결 대상 종속기업으로는 전기부품 제조업을 영위하는 주 SY일렉트로닉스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자회사의 부진에도 석탄 취급 설비, 탈황성비 및 전기집진기 등의 플랜트 수주 호조에 힘입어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크게 확대. 대시 원가구조 악화와 대손상각비 증가 등 판관비 부담 가중되며 영업이익 전년 대비 적자 전환, 파생상품 평가 손실 증가 등으로 순손실 규모 확대. 대시 세계 각국의 이산화탄소 저감 운동, 국내 그린뉴딜 정책 등에 따른 신재생에너지 중심의 플랜트 수주 확대와 바이오 사업 본격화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듯. 2022년 8월 25일 9시 54분 기준 장중 비디아이의 시가총액은 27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비디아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492위입니다. 비디아이의 상장 주식수는 4320만 8667주입니다. 비디아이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비디아이의 PER은 N/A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9.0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0.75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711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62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4.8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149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30배, 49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30번지억 원, 마이너스 692억 원, 마이너스 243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억 원, 마이너스 930억 원, 마이너스 439억 원입니다. 비디아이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번지 399.13%이고 유보율은 마이너스 47.63%입니다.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빚밖에 없네요.
회사에 자금이 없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62.11이며 전일 대비해서 14.66 더하기 0.60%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99.17이며 전일 대비해서 6.03 더하기 0.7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디아이의 2022년 8월 25일 9시 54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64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640원과 동일한 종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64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과 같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특별한 힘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비디아이의 종가는 640원이며 주가가 비디아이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0%입니다. 금일 비디아이는 거래량 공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000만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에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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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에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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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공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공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제약 슬래시 바이오 관련주 비디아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